목소리가 크면 스님이 인상도 그렇게 이쁘지는 않는데 소리 지르면 또 화났다고 그래요. 응? 이게 화가 나서 하는 소리 아니니까 가까이 와야 들어요. 이제 우리가 어찌 보면은 이제 상반기, 이제 상반기에 어떤 모든 법회는 오늘로서 회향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한여름에 여러분들도 기도하느라고 고생들 하셨지만은 또 우리가 시월 십삼일 날, 자, 핸드폰 꺼내서 일정표에 적어 놓으세요. 양력으로 시월 십삼일 날, 그날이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날. 어, 그날 저희 행, 저, 절에서는 어떤 일이 있냐면은, 어, 절에 우리가 이제 법당 올라오는 길에 포대화상 한 분을 이렇게 모셔서 점안식을 할 거예요. 포대화상. 우리 포대화상이라고 하면 중국의 실존 인물입니다. 그래서 포대화상이 메고 있는 큰 자루가 있잖아요. 포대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포대화상은, 그 스님은 모든 시장통이나 저작거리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필요한 걸 얻었다가 또 뭔가 그 필요한 중생이 있으면 그걸 하나씩 이렇게 다 나눠줬어요. 그래서 우리가 포대화상 뭐 배를 문제는 부자가 된다 하고 우리가 그래서 어 저희 절에서도 시월 지금 어 이렇게 지금 저 뭐 조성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시월 십삼일 날 일요일 날 회향 회향하면서 우리가 항상 산사음악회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부 행사로는 산사음악회보다는 여기에 일 등 상품 기대해도 될 만한 것이 있어요. 어, 그런데 그날 우리가 우리 유점사, 순수하게 우리 유점사 신도분들을 위해서 사-, 음악회가 아니라 그날 이렇게 우리가 이제 체육대회 비슷하게 이 안에 할 수 있는 그런 행사를 준비를 했으니까 시월 십삼일 날은 그날 포대화상에 오색실을 가져가면 다 부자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오색실은 조금만 준비하려고 길게 안 하고, 어, 예, 조금만. 그래서 이제 받아갈 수 있는 사람은 복을 보기로 할까 지금 생각 중인데 시월 십삼일 날 와서 이렇게 집안에 여기서 포대화상에 그 점안했던 오색실을 가져가서 집안에 봉안한다고 그래요. 우리 보관은 우리는 봉안이라고 그래요, 항상. 예, 그렇게 해놓으면은 집안에 오복이 깃든다고 그랬으니까 그날 오신 분들은 오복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또 그날 오후에 같이 이렇게 행사에 참석하면은, 어, 일 등 상품은 대형 테레비도 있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와서 대형 테레비를 받아가는 것은 여러분의 그날, 어, 복이야. 응? 또 스님이 장난기가 많아서 거천 대형이 안에 뜯어보면은 이십이 인치가 들어있을 수도 있고. 음, 그리고 이제 그날 처음으로 우리 이제 우리 유점사 도량이 법당해서 이 밑으로 보물찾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부부한테 주는 것도 있고 있는데 부부는 부부 있을 때 하트. 그래서 이제 하트를 제가 반으로 나눠가지고 오른쪽 왼쪽 거 그려가지고 부부가 찾아가지고 오른쪽 거 왼쪽에 합이 딱 됐을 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 거는 열 장 그리고 오른쪽 거는 딱 한 장만 그릴 수도 있어요, 제가.
응? 그래서 이제 그런 행사도 하고, 그 다음에 그날은 출장 뷔페를 불러서 할 겁니다. 그날은 우리 불자님들이 맨날 이렇게 봉사한다고 공양간에서 봉사하고 그런 분들 늘상 봉사만 하고 하다 보면은 그런 좋은 행사에도 참석을 못하고 항상 힘만 드니까 그날은 제가 이제 출장 뷔페를 불러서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왜 그렇게 할 수 있냐면 우리가 산사음악회 하면서 나 같은 경비를 다 그런 쪽으로 돌리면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시월 십삼일 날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날 많이 참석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자, 오늘 큰 기도 회향하셨습니다. 복시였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안에 김치 있으니까 가지고 들어가세요.
개그맨 정준하 씨. 십오 초만.